안녕하세요, 톡깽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브라운 시리즈 9 제품인데요. 브라운 제품 하시면 다들 아시는 면도기 회사일 거예요. 남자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본 면도기 회사이실 거고요. 독일 제품이고요. 독일 제품이고 오늘 소개해드릴 시리즈 9은 그 브라운 시리즈 중에서도 제일 고가형 제품이에요. 제일 고가형 제품이고, 그리고 제품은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거는 9050cc라는 제품인데, 브라운 시리즈 중에서도 가장 비싼 제품이라고 하는데 한번 일단은 보도록 하실게요. 제품 포장은 이렇게 제 브라운 면도기의 포장, 특징적인 포장을 갖고 있고요. 옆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제품 설명이 이렇게 써 있고요. 앞면에는 브라운 제품, 그 시리즈 9 제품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이 네 가지 날로 이렇게 면도를 깔끔하게 해준다는 것도 대충 써 있어요. 이런 것도 있고, 여기에는 이제 4개국어로 제품에 대한 특징이 쭉 써 있습니다. 제품을 한번 뜯어볼게요. 제품은 옆에 이렇게 봉인실이 붙어져 있고요. 봉인실을 잘라서 떼면은 이런 식으로 안에 그 제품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사용 설명서가 있고, 그 안에는 또 이렇게 박스 포장이 있어서 박스 포장을 또 떼내면은 또 이렇게 제품이 이 포장하게 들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품 다 비닐로 이렇게 포장이 돼 있고요. 파우치도 들어있고, 뽑아낼 수 있는 그런 것도 들어있습니다. 보시면은 안에 이렇게 허옇게 낀 걸 볼 수 있는데요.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하면 보이나요? 이렇게 허옇게 낀 게 있어요. 이거는 제품을 이제 한번 사용을 시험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사용을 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어쨌든 그 클리닝하는 그 받침대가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은 그 쿨링하는 받침대에다가 clean and review 하는 세척제도 들어있습니다. 세척제도 들어있고, 그리고 이렇게 충전기도 들어있습니다. 파우치 안에는 면도기가 들어있고요. 면도기 본체를 한번 보실게요. 면도기는 보시면은 일반 면도기랑 똑같고요. 뭐 날은 아까 전에도 설명했듯이 4개의 날을 가지고 있어요. 보시면은 요 날이랑 요 날, 그리고 양옆에 그 메인 그 두꺼운 털을 제거해주는 날이 있고요. 그리고 빼는 방법은 여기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뺄 수 있고요. 그리고 트리머도 있어요. 아무래도 고급 제품이기 때문에 트리머가 있고요. 그리고 또 되게 특이한 점이라면은 요걸 내려주시면은 이게 각도가 10도씩 꺾여요. 10도씩 꺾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든 제품입니다. 이걸 왜 만든 거냐면은 아무래도 면도를 하시다 보면 좀 불편하신다는 걸 알 거예요. 남자들이라면은 그거를 약간씩 고정을 해주면서 이제 10도씩 조절을 해서 자기가 편한 각도를 찾아가지고 면도를 할 수 있게 해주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전원 버튼은 여기 있고요. 디스플레이를 키면 뭐더라? 이제 켜게 되면은 여기서 상태 디스플레이 LED가 나옵니다. 제품을 켜기 위해서는 한번 충전기에다 꼽아야 돼요. 한번 충전기에 꽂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래다 꼽으면 되고요. 꼽으면은 삑 소리와 함께 이렇게 충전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키면은 이렇게 잘 되는 걸 볼 수 있고요. 뭐 트리머도 한번 켜볼까요? 트리머도 잘 되네요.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가장 브라운의 가장 특징적인 부분이라면 clean and review 그건데요. 뭐 보시면은 이렇게 꼽아 놓을 수 있고요. 이렇게 누르시면은 제품 수조가 어느 정도 있는지 아실 수 있고, 이 clean and review 이걸 놓으셔야 돼요. 이걸 놓으셔야지 사용할 수 있고요. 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누시면은 제품이 딱 맞으면은 충전이 됩니다. 충전이 되고 여기 불이 들어오고, Clean and Renew를 쓰시고 싶으시면은 이 버튼 눌러서 쓰시면 되는데 이게 좀 엄청 시끄럽고 오래 가요. 이거는 혹시 사신다는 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궁금을 하시다면은 제 그 브라운 시리즈 7 그 리뷰를 한 게 있어요. Clean and Renew. 그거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브라운 시리즈 9 9050cc를 보셨는데요. 제품은 역시 그 고급 프리미엄 제품답게 상당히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탈착도 편하게 해놨고요. 보시면은. 그리고 또 트리머가 가끔씩 없는 제품들이 있어요. 보시면은 좀 저가형 제품들은 그런 부분이 상당히 아쉬웠는데, 보니까 트리머도 있고 이 고정되는 각도 조절되는 약간 반고정 형식의 그런 제품, 그런 기능도 있고, LED도 지금 배터리 없네요. LED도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상당히 마음에 들었고요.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았고, 또 중요한 거는 이 Clean and Renew 이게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꼽아놓기만 하면은 자동으로 그 알코올 소재 그 청소 용기로, 그 용액으로 세척이 되기 때문에 되게 깔끔하게 쓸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렇다는 장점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저는 브라운 제품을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이 상당히 9 제품 경우에는 상당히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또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다고 그러는데, 이벤트로 싸게 사실 수 있으면은 싸게 사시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이런 프리미엄급 제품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싸게 사시면 될 것 같고요. 이상으로 브라운 시리즈 9 9050cc의 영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